여러분, 실수로 누군가에게 큰 상처를 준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민수기 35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레위인에게 줄 성읍과 특별한 도피성에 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위해 도피성이라는 피난처를 마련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법이 아니라 정의와 긍휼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고의적인 악은 심판받아야 하지만 실수로 인한 죄에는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그분의 마음을 오늘 말씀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낭독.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그들의 얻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 사면의 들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으로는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들로는 그들의 가축과 물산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지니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면 2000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편으로 2000규빗, 남편으로 2000규빗, 서편으로 2000규빗, 북편으로 2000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 성읍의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로 피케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48성읍을 주고 그 들도 함께 주되 이스라엘 자손의 산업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얻은 자에게서는 많이 취하여 주고 적게 얻은 자에게서는 적게 취하여 줄 것이라. 각기 얻은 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그릇 살인한 자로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보수할 자를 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으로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편에서 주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서 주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우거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무릇 그릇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고살한 자니 그 고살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고살한 자니 그 고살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고살한 자니 그 고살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수하는 자가 그 고살자를 친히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거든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원한으로 인하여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고살하였음이라. 피를 보수하는 자가 그 고살자를 만나거든 죽일 것이니라. 원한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 죽였으나 이는 원수도 아니요 해하려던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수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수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의 죽기까지 거기 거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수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위하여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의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유하였을 것임이라. 대제사장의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의 산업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 대대로 거하는 곳에서 판단하는 규례라. 무릇 사람을 죽인 자, 곧 고살자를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살인죄를 범한 고살자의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를 대제사장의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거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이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얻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 거하는 땅 곧 나의 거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함이니라. 묵상의 시간. 민수기 35장은 정의와 긍휼이 공존하는 하나님의 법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고의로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심판받게 하셨지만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에게는 도피성이라는 피난처를 주셨습니다. 도피성의 세 가지 의미. 정의의 실현. 고의살인과 실수살인을 명확히 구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며 억울한 죽음도 억울한 처벌도 원치 않으십니다. 회복의 기회. 실수로 죄를 범한 자에게 하나님은 피난처를 주십니다. 도피성은 단순한 피신처가 아니라 회개하고 새 삶을 살 수 있는 은혜의 장소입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예표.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피할 곳을 얻었습니다. 그분 안에 거하면 심판에서 자유롭게 됩니다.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도피성에 머물러야 했던 것처럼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영원한 자유를 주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민수기 35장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시면서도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시다. 우리 모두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피할 곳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그 은혜 안에서 평안과 회복으로 채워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성경 한 구절은 하루의 끝에 말씀으로 위로받고 싶은 분들을 위한 채널입니다. 묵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한 줄이 더 많은 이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다음 말씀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